안녕하십니까. 박훈탁TV입니다. 오늘은 프리고진의 치명적인 실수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은 프리고진의 비행기가 러시아의 지대공 미사일에 의해서 격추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은 프리고진의 죽음은 그가 저지른 실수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는 광고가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들어와도 단가가 낮은 광고만 들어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러시아 내 바그너 지지자들은 프리고진의 죽음을 애도하면서 임시 기념비를 세웠는데 그가 아직 살아있을 수 있다는 추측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그너 일각에서 모스크바 집권 세력과 국방부 사령관들에게 분노를 표현하기 위해서 새로운 모스크바 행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바그너 텔레그램 채널은 수요일 모스크바 외곽에서 프리고진과 그의 오른팔 드미트리 우트킨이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그너 부대원이라고 주장하는 무장 남성들이 온라인에 공유된 영상에서 푸틴에게 경고했습니다. 지금 바그너 그룹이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있다. 우리는 당신에게 한 가지를 말할 수 있다. 우리는 이제 시작하고 있다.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라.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는 바그너 본사 앞에 꽃이 놓였고 한 애도자는 아버지를 잃은 것과 같다. 그는 우리에게 전부였다고 말했습니다. 목요일 저녁 무렵 바그너 그룹의 본부 밖에 임시 추모비가 나타났고 애도자들이 꽃과 양초, 바그너 로고가 있는 패치를 가져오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나왔습니다. 뉴스 웹사이트 소타에 따르면 비슷한 기념물이 시베리아 노보시비르스크에서도 발견됐고 뉴스 웹사이트 7x7은 적어도 한 명의 지지자가 야로슬라블시에서 1인 피켓 시위를 벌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은 바그너 전용기가 러시아에서 발사된 지대공 미사일에 의해서 격추된 것으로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만약 사실이라면 이는 푸틴과 군 지휘계통이 프리고진을 살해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목요일 푸틴은 뒤늦게 프리고진의 사망 소식을 처음으로 언급하면서 범죄 수사를 끝까지 완료하겠다고 다짐하고 그를 실수를 저지른 재능 있는 사업가라고 칭찬했습니다. 푸틴은 프리고진이 실패가 아니라 실수를 저질렀다고 말했습니다. 도대체 그가 무슨 실수를 저질렀을까요? 그의 실수는 정치적 실수입니다. 아마도 프리고진이 며칠 전 니제리에서 방영한 서사적이고 영웅적인 동영상이 결정적인 실수일 것입니다. 이 동영상에서 프리고진은 바그너가 아프리카를 더 자유롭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면서 러시아를 더 위대하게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동영상에 아프리카의 황량한 사바나를 배경으로 무장한 프리고진이 등장했고 저 멀리 무장한 병력과 트럭이 보였다고 러시아의 국영매체 RT가 띄웠습니다. 바로 이 장면입니다. 프리고진은 이 동영상에서 바그너 그룹이 수색과 정찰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면서 모든 대륙에서 러시아를 더욱더 위대하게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바그너 그룹의 역할 덕분에 아프리카는 훨씬 더 자유로워졌다면서 모든 아프리카 민족을 위한 정의와 행복을 외쳤습니다. 프리고진 자신이 아프리카의 해방자라고 내세운 것입니다. 그는 바그너가 아프리카에서 ISIS와 알카에다를 추적하고 있다면서 이렇게 위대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계속 진정한 영웅을 고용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프리고진이 진정한 영웅들의 수장이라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 동영상은 프리고진을 모든 대륙에서 러시아를 훨씬 더 위대하게 만드는 푸틴의 대체자로 자리매김해버린 것입니다. 당연히 모스크바에서 이 동영상을 지켜본 푸틴이 정치적 위협을 느꼈을 것입니다. 푸틴이 6월에 있었던 프리고진의 가짜 쿠데타에는 정치적 위협을 느끼지 않았으나 이번에는 사정이 다릅니다. 이 동영상을 띄운 주체가 민간이 아닌 러시아의 국영 매체 RT라는 사실이 푸틴의 모고를 송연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